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 이 장입니다. 오늘 팔월 십구일 호세아 이 장을 나는데 이 장은 이십삼 절까지 조금 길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호세아 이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삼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이백오십팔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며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조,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 앞에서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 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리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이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호세아서 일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부패와 타락한 모습을 지적하시기 위하여서 호세아 선지자를 들어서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에게서 낳은 자녀의 이름을, 저주의 이름을 붙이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와 또 죄악된, 죄악된 모습들을 지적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장에서 구체적으로 왜 호세아 선지자에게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도록 했으며 또 음란한 자녀들에게 저주의 이름을 붙이게 했는지 그 원인과 그 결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또 회복시키시겠다라는 언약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내용을 또 자세히 살펴보면서 교훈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절을 살펴보시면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라고 하면서 그 호세아의 아내인 그 고멜, 음란한 여인 고멜, 그 고멜과 논쟁하라, 논쟁하라 라고 하고 있는데 어떤 논쟁을 하도록 하는가 라고 할 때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 얼굴에서 음란을 제거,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 고멜과 논쟁하여서 그 여인이 참된 여인인가, 아내의 역할을 잘하고 있는가, 아내와 남편의 관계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가, 그것을 논쟁하라 라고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논쟁하도록 한 것입니다. 아, 이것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선지자와 음란한 여인과의 그 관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관계가 어긋나고 있다라는 것들을 상징 예언으로서, 행동 예언으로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논쟁하도록 했나라고 했을 때 그 고멜이 이러한 모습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구체적으로 밝혀주고 있습니다. 오 절 보시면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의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예, 어머니가 음행하였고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기 때문에 논쟁하여서 정말 아내가 내 아내가 아니라 라고 할 정도로 그 음행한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음행 가운데 있는지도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오 절 중반절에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물과 양털과 삼과 기름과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여인은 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떠나겠다라고 하면서 예, 그 음란한 모습들, 다른 남자들에게 가고 있는데 그 남자들이 무엇을 준다고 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떡도 주고 물도 주고 양털도 주고 삼도 주고 예, 기름도 주고 술도 준다라고 하면서 가질 것, 너가 필요한 것 다 주겠다라고 하면서 그 여인을 마음을 흔들게 한 것입니다. 비록 그것은 고멜이 그렇게 한 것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적으로 비유하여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 하나님을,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섬겨야 되는 그런 신부, 아내와 같은 역할을, 모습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방 신들이 금도 주고 물도 주고 떡도 주고 술도 주고 기름도 주고 내 필요한 것들을 다 준다 할 때 그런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겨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지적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표현하시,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러할 때 그 남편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대하시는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우상에게 마음 빼앗겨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시는가? 육 절 보시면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라고 하면서 가시와 담으로 그 가는 길을 막아 그 모든 것들을 얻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의지하며 그 신들이 이것도 주고 저것도 준다라고 할 때 따라가는 그 모습들 내가 막겠다. 그 아무리 가도 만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주 그들이 먹고 입고 하는 모든 것들이 우상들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라는 것을 이렇게 정확하게 일러주는 것입니다. 보시면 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팔 절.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곡속, 곡식, 새 포도주, 기름, 그들이 구하고 있는 것, 아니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 내가 준 것인데 그것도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바알을 위하여서 은도 주고 금도 주고 우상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아주 값진 보화들을 주면서 했던 그 모든 것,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알지 못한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모든 것, 그리고 그들이 추구하는 모든 것 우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적절한 때에 적절한 것으로 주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참지 못하고 아, 금을 준다, 은을 준다, 또는 물을 준다, 기름을 준다, 포도주를 준다, 갖고 싶은 어떤 것을 준다라고 할 때 그것에 마음 빼앗겨 다른 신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겨 나아가고 있는 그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그들에 대한 심판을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구 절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라고 하면서 그 모든 것들 다 빼앗겠다라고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을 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십이 절에서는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십이 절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것이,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데 바알을 섬기면서 세상적인 풍요를 구해, 구하던 그 모든 것들을 지적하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하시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일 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니까 심판하시겠다, 그리고 끝내시겠다, 이렇게 심판만 선언하고 마치지 않습니다. 그 심판에 대한 선언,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행동 예언을 하는 이유는 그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그, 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도 심판을 선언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회복하시겠다. 내가 택한 내 백성들 다시 언약을 세워 다시 회복시키게 될 것이고, 그 백성, 혈육적인 그 백성만이 아니라 이방 사람인 사람에게도 내 백성이 있을 것을 예언하는 그 말씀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말씀이 이어지는가 보시면 <clears throat> 심판을 선언한, 선언하신 이후에 십사 절 이하 이십삼 절까지는 회복의 말씀을 덧붙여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말씀으로 하시는가? 십사 절 이하 쭉 보시면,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라고 하면서 심판하고 다 빼앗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말로 위로하고 다시 예전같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회복하게 될 때 비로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또 십육 절 이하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회복시키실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면서, 아, 정말 당신이 내 남편이요 이, 이군요 라고 말하게 되는 그 일들이 있을 것이다. 다른 남자를 찾아다니면서 내 남편인가 이렇게 마음 주지 않고, 아, 정말 호세아가 내 남편이다 라고 하는 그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완전히 회복하게 될 때 우상들이 아무런 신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내 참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날이 있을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십팔 절에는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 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라고 하면서 새로운 언약으로 참된 평안과 또 평화가 임하게 될 그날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건너뛰어서 이십일 절에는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라고 하면서 참된 회복의 그때가 되면 하늘과 땅 모든 것들이 다 응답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회복되게 될 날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혈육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는 것인가? 그렇지 않고 그것은 온 땅에 이방 사람에게도 퍼지게 된다라는 것들을 마지막 이십삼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마지막으로 보시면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하시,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합당하기 때문에 그것을 선택하고 구원했다 그러면 그 공로가, 그 영광이 사람에게 돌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 어떤 사람들, 수준에 맞는 그 사람들만 구원하겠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공로와 그 사람이 뛰어나기 때문에 구원한 것인데 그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방식으로 내가 그를 이 땅에 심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던 자들을 긍휼히 여기며 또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라 라고 하면서 혈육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긍휼을 받지 못했던 이방 사람들, 내 백성이 아니라고 했던 그 외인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과 자비가 드러나는 방식으로 임함으로 말미암아 예, 너는 내 백성이라 일컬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큰 은혜를 베풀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택하신 백성들은 주는 내 하나님이라 라고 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는 그 사실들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호세아서 이 장에서도 혈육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는 그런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신들을 섬겨가며 더 많은 부와 명예, 평안한 것들을 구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그 백성이 되어야 될 것을 알려줄 뿐만 아니라, 그리고 마지막 그 날이 될 때 모든 것이 회복되고 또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에게도 베푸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밝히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혈육적으로 유대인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 백성이 된 그 은혜를 잘 깨달아 늘 감사 찬송해야 될 것이며, 또한 이스라엘의 잘못된 전철을 따라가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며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자족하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도 준다, 술도 준다, 물도 준다, 양털도 준다, 기름도 준다, 떡도 준다. 그런 것들에 의해서 다른 신들, 바알과 또 다른 신들을 섬겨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더 좋아하고 또 사랑하지 말아야 할 것이며, 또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섬기며 또 그분이 주신 것에 감사하며 또 다양한 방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실 때 그것을 잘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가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오늘 하루 남은 한 평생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책망하신 후에 다시 언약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예언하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한 자로서 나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욱더 사랑하고 찾고 마음 빼앗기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다양한 상황과 환경으로 깨닫게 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실 때에 영적으로 민감하게 반응하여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마음과 행동을 바꾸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팔월은 여름 캠프를 준비하며 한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팔월 마지막 날에 있는 여름 캠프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의 행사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더욱더 주님 안에 하나가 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많은 혼란과 어려움과 타락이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의 위정자들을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심으로 법과 질서가 온전히 지켜지고 땀의 가치가 더욱더 존중되며 창조 질서가 유지되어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 영광과 능력이 온전히 선포되며 드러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병원에 치료를 받는 여러 성도들과 그 가족들 있사오니 주님 붙들어 주셔서 건강하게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